오늘의 성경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모두를 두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언제나 새롭게 하시는 주님, 오늘도 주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주의 뜻을 깨닫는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셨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닮교회 창립 35주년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단지 숫자상의 기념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그런 시간의 누적이고 그리고 그 은혜에 대한 신앙의 응답의 시간입니다. 35년이라고 하는 시간은요, 한 세대가 지나갈 만한 긴 시간이기도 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공동체가 지속되어 온 기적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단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아무리 선한 공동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교회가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리의 노력 때문이 아니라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닮교회를 세우시고 지난 35년 동안 한결같은 사랑으로 붙들어 주셨습니다. 다양한 세대와 배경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말씀을 배우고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왔습니다. 때로는 눈물로, 때로는 기쁨으로 이뤄낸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발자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단지 과거를 회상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감사는 현재를 해석하는 시선이며 또 미래를 준비하는 영적인 태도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손길을 인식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손길이 함께할 것을 분명히 믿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감사가 넘치는 공동체, 바로 그 공동체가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이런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본다면 우리 공동체는 살아 움직이고 성장하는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품을 때 바로 우리 교회가 진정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 감사를 드린 것, 그것은 단지 그들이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에서 단순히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는 것으로 시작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교회를 교회답게 하는 본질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바로 교회가 살아있고 성장하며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35주년을 축하하며 감사하며 모인 우리들의 마음속에 바로 이 세 가지의 바울이 감사하는 교회의 요소들, 이 세 가지를 마음에 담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바울이 감사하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믿음의 행위라는 것, 이것은 단지 종교적인 활동 또는 의무감으로 하는 수동적인 삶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 이거 행위라는 것은 믿음이 살아있다는 것, 나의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보여주는 삶의 열매를 말합니다. 참된 믿음은 언제나 실제적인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참된 믿음은 예배로, 또 순종으로, 헌신으로, 그리고 세상 속의 구체적인 실천으로 나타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그들이 보여준 믿음의 행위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믿음이 머릿속에 한 지식이나 그저 뱉어내는 말뿐이 아니라 그들의 삶으로 증명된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그 믿음이 핍박 속에서도 그들이 믿음을 지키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났고, 또한 자신들의 삶의 어렵고 힘든 형편 속에서도 주를 위해서 자신의 재산과 시간을 하나님께 내어놓는 그런 실천의 행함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바울은 그것을 기억하며 그들의 믿음의 행위에 대해서 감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단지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삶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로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히브리서 11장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믿음이 어떻게 그들의 삶에 나타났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들에 대한 경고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앞길이 보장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고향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예닮교회도 지난 35년 동안 성도들의 이러한 믿음의 행위로 교회가 세워져 왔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예배를 준비하고 교회를 돌보며 말씀을 가르치고 공동체를 품어왔습니다. 또한 선교에 참여하고 구제와 나눔을 실천해왔습니다. 이 모든 행위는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 믿음의 수고가 바로 믿음의 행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의 행위는 오늘날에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이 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한 교회에서 실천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믿음은 곧 삶의 태도입니다. 그것은 진리를 사랑하고 선을 행하며 정의를 실천하고 자비를 나누는 삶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 모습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의 모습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삶을 통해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예배를 통해 자라가고 고난 속에서 빛나며 공동체 속에서 성숙해져 갑니다. 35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예닮교회가 이런 믿음의 행위가 더욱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믿음이 증명되어지는, 그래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우리 예닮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의 수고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보여준 사랑을 언급하면서 그것을 단순한 감정으로서 이야기하지 않고 수고로 나타냅니다. 수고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땀을 흘리고 피곤할 정도로 희생하는 헌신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말하는 사랑이라는 것은 가볍고 말뿐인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고통을 감수하고 헌신하게 하는 무게가 있는 사랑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랑은 교회의 본질이며 그 사랑이 반드시 수고를 동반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된 여러분, 우리는 말이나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교회에서 말하는 사랑은 입으로 하는 가벼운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랑이 어떤 모습인가를 고린도전서 13장 4절 이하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에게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사랑은 수고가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수고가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사랑은 단지 친절을 베푸는 정도가 아닙니다. 자기 희생을 포함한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보여주신 사랑, 십자가에서 끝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추구해야 되는 사랑의 수고입니다. 이러한 사랑의 수고가 있을 때 우리는 상대가 누구든 조건 없이 품을 수 있고, 심지어 원수를 위해서도, 나와 불편한 그 누군가를 위해서도 기도하게 만드는 거룩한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닮교회는 지난 35년 동안 이러한 사랑의 수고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누군가는 맡겨진 자리에서 묵묵히 봉사했고, 누군가는 교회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눈물을 흘렸고, 누군가는 병상에 있는 성도를 위해서 방문하며 위로했고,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의 맡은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가 서로를 위해 수고한 모든 사랑은 곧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며 주님의 눈에 귀한 열매로 남아있고, 그 사랑의 수고가 오늘날 우리 예담 공동체를 지금까지 이끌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의 수고는 공동체 안에서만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 사랑의 수고는 밖으로 흘러가야 합니다. 지역사회에 소외된 이웃들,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향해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사랑의 수고를 흘려보내야 합니다. 사랑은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본질이며 교회가 세상에서 믿음을 인정받는 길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교회의 진정성은 바로 사랑의 수고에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수고는 때로는 피곤하고 때로는 결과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의 수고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사랑의 수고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섬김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오늘날의 교회를 따뜻하게 만들고 내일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중요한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수고가 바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힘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명의 실천입니다. 우리 예닮교회도 바로 이러한 사랑의 수고가 계속해서 넘쳐 흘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빛이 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보았던 영적인 덕목으로 소망의 인내를 언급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인내는 수동적으로 참아내는 그러한 인내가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버텨내는 끈기와 견고한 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인내의 뿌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에 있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인내는 신앙의 성숙을 나타내는 증거이며 그 뿌리는 소망에 있습니다. 로마서 5장 3절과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낳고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인내는 단지 현실을 참아내는 것이 아니라 장차 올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그 소망을 가지고 견디어내는 것이 인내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라고 권면을 합니다. 교회가 보여줘야 되는 인내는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견뎌내는 인내, 바로 예수님께 소망을 둔 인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 영원한 생명이 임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이라고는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현실의 삶을 버텨내고 인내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추구해야 되는 소망의 인내입니다. 이 세상은 고통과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종종 손해를 보는 일이며 외로움을 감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유 없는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 모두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의 현실을 이겨내는 것, 그것이 바로 소망의 인내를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예닮교회도 때로는 눈물과 고통의 시기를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망으로 인내하며 지금까지 왔습니다. 이 인내는 다음 세대를 위한 희생이 되었고 신앙을 이어가는 믿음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인내를 끝까지 지켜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인내는 단지 어려움을, 고통을 참고 버티는 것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로 나아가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리는 인내의 자리이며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는 시간은 인내의 훈련입니다. 주님 오실 날을 소망하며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도 인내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소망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해야 합니다. 세상은 빠른 결과와 눈에 보이는 성공을 원하지만 교회는 묵묵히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를 쌓으며 거룩한 습관을 이어가는 인내를 통해 신앙을 계승해 가야 합니다. 우리가 인내하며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열매를 반드시 거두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지난 예닮교회가 걸어온 35년을 돌아보며 우리도 바울과 같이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스크린에 나와 있는 고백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믿음의 행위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으며 소망의 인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자신의 의로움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 모든 영광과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믿음의 행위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지난 35년 바로 그러한 교회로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35년의 역사는 감사로 기억하되 그 감사를 밑거름으로 다음 35년, 아니 다음 우리 교회의 미래를 감당하며 나가야 합니다. 세상이 변하고 교회 환경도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 위에 굳게 서는 교회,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넘쳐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 바로 그러한 교회가 우리 예닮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과거에 대한 반응일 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결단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는 다시 새롭게 출발해야 합니다.
예닮교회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이웃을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의 예배가 새로운 헌신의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고백이 다음 세대를 살리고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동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그 감사로 더욱 풍성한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예닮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지난 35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닮교회를 세워오심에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시작된 교회가 행함으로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사랑의 수고로 이웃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으로 끝까지 인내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